오일 검찰은 조 전 장관이 서울대 연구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현재 검찰은 아들과 딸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 증명서 등을 발급받는 과정에 조 전 장관이 관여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부터 조 전 장관의 소환 가능성을 흘리더니 뒤이어 압수수색까지 병행하며 다시 옥죄는 모양새입니다. 앞서 검찰은 조 전 장관 아들이 현재 재학 중인 연세대 대학원과 과거 지원했던 아주대, 충북대 법학전문대학원을 압수수색해 허위 증명서가 대학원 입시에 활용됐는지 확인했습니다. 사모펀드에서 아무런 증거도 찾지 못해 다시 인턴 증명서로 되돌아간 듯한 모양새입니다. 세 달 동안 무엇을 했길래 다시 인턴 증명서로 압수수색을 하는 것인지 고개가 갸웃거립니다. 이와 관련 검찰 관계자는 증거가 가리키는 대로 조국에 대한 의혹이 규명될 때까지 수사가 끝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허위 학력이 드러난 대학 총장이 말에서 비롯된 수사가 한 가족을 풍비박산 수준으로 몰고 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며칠 전엔 조 전 장관 자녀에 대한 기소 가능성을 흘리며 정경심 교수를 압박하는 듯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경심 교수가 자녀를 살리려면 최순실처럼 시인하라는 뉘앙스였습니다. 한국경제 기사인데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각에선 검찰이 이화여대 입시비리 사건과 관련해 어머니인 최순실 씨만 기소하고 딸 정유라 씨는 불기소 처분한 것을 거론하며 검찰이 조 전 장관 자녀를 입건 유예나 기소 유예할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하지만 정경심 교수와 그의 자녀들의 진술 태도가 다르다는 점에서 기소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는 분석이다. 최순실 씨는 딸 정유라의 입시 의혹과 관련해 딸은 모르는 일이며 내가 다 했다며 모든 죄를 자신이 뒤집어써 정유라 씨를 구한 측면이 있다. 하지만 정경심 교수는 시종일관 나는 모른다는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 자녀들에게 수사의 불똥이 튈 수 있다는 것이다. 어떻습니까? 내용을 보면 자녀를 볼모로 정경심 교수가 이제 그만 무릎을 꿇으라는 뜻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정경심 교수의 딸인 조민 씨는 이미 이런 상황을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한 달 전인 시월 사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대학이랑 대학원 입학 취소가 가능할 수도 있다는 기사도 봤고 검찰에서 나를 표창장 위조나 아니면 입시 방해로 기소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봉사활동이나 인턴을 하고 나서 받은 것을 학교에 제출했다. 위조한 적도 없다. 그런데 주변에서는 어머니가 수사를 받고 있는 나를 보호하려고 자신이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할 수도 있다고 한다. 그래서 난 어머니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름대로 걱정이 많이 돼 나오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조민 씨는 정확히 한국경제 기사 내용처럼 흘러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뉴스 공장과 인터뷰를 한 것입니다. 어머니에게 힘을 드리기 위해 말입니다. 정경심 교수는 자녀들이 앞날이 걱정돼 하지도 않은 일을 시인하려고 고민 중일 수 있습니다. 조민 씨는 뉴스공장과의 인터뷰에서 고졸이 된다면 억울할 것이라며 내 인생 십 년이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나는 고졸이 돼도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시험은 다시 치면 되고 서른에 의사가 못 되면 마흔에 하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의사가 못 된다고 하더라도 내가 사회에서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어머니가 하지 않은 일로 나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것은 견딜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조 전 장관 가족에 대한 수사는 임은정 검사와 유시민 이사장이 규정한 말 외에 달리 설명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나 국가를 뒤흔들 중요한 사건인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조국 가족에게 집중할 시간에 나라가 뒤집어졌을지도 모를 군인권센터 공개 문건을 수사하는 것이 국가의 기강도 잡고 보탬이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또한 기업 인수합병 사냥꾼과 검사 출신 전관 변호사, 그리고 검찰 내 비호 세력에 대한 의혹도 조국 가족 수사보다 훨씬 중요한 사안이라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검찰은 문재인 대통령님이 외국 순방 중일 때 압수수색을 실시해 의도를 의심받고 있습니다. 앞서 검찰은 구월 이십삼일 조 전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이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이십이일 미국 뉴욕으로 출국한 지 하루 만이었습니다. 이번 조 전 장관 서울대 사무실 압수수색도 문재인 대통령님이 삼 일 태국 순방길에 오른 이후 실시됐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선 검찰의 압수수색 시기가 대통령의 외교 성과가 주목받아야 할 시점과 겹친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문 대통령님의 외교 성과를 조 전 장관 압수수색 보도로 덮으려는 검찰의 계산된 행보라는 것입니다. 외교 성과는 국정 지지율과 직결됩니다. 국정 지지율이 높으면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도 힘이 실립니다. 검찰이 이런 점을 감안해 압수수색 시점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다람쥐 쳇바퀴 돌듯 세 달 동안 진이 빠지는 상황입니다. 조 전 장관 수사를 지켜보는 분들도 애가 탄다고 하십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대상 포진이 재발했다고 고통스러워합니다. 조 전 장관 가족의 아픔을 동일시하는 사태에까지 이른 것입니다. 이러한 실정이 빨리 마무리될 수 있도록 법무부의 감찰과 더불어 국회의 공수처 법안 통과로 검찰이 질주를 막을 견제 수단이 조속히 도입되길 기원합니다. 이상 소식티비였습니다. 알아야 하는 소식이었다면 영상 공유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